사고가 나서 죽어야 100% 과실이 되나?
현장을 가봤더니 애들을 둘을 태우고 가는 중이었었는데 어머니가 조금 그 에어백이 터지면서 약간 찰과상을 입어서 아이들은 지장이 없었습니다. 차선 변경을 제대로 하고 했는데 이제 커브 지점에 가서 커브를 틀지 못하고.
오토바이 기사가 다쳤을까 봐 되게 걱정했는데 다행히 오토바이 기사 그대로 일어나시는 거 보니까 다행이라 했죠. 흰차가 무리하게 우회전한 거는 맞는 것 같아요.
좀 어이가 없어가지고 에이 뭐 금방 나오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기다렸는데 안 나오는 거죠. 당연히 주정차 금지 구역이고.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게 주정차 금지 구역이 아니더라도 뒷차가 못 가면은 안 세워야 되는 거잖아요. 와, 진짜 어이없는 사건이다 하고서 큰 길에 나갔는데 마침 큰 길에 이제 신호에 걸린 거예요. 제가 창문을 열면서 웃으면서 그랬어요. 아, 차가 그렇게 대고 하시면 어떡해요? 그 차 그렇게 되면 안 돼요 했더니 분명히 들렸을 텐데 봤을 텐데 창문 안 열고 쌩까고 그냥 가더라고요.
신랑분이 와이프분에게 좀 기분 좋게 해주려는 의도가 아니었는가 하는 생각이 들었었어요.
뭐야, 무슨 일이에요?
인근에서 택시를 잡아서 이제 한적한 이쪽으로 와가지고 기사를 하차시켜서 칼을 들이밀면서 이제 차 좀 씁시다. 택시 기사님이 택시에 출발하자마자 저기 119 그 구조대 건물이 보여서 저쪽으로 바로 뛰어갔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 택시 등이랑 그 빈차 표시되어 있는 그 부품들을 다 훼손을 시켜놨더라고요.
앞에 이제 사람이 있었어요. 멀리서 보기에도 그냥 술에 많이 취해서 취한 모습으로 걸어왔고요.
뭐예요, 아저씨? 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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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. 아니, 아저씨 왜 이래요? 왜 그래?
올림픽대로 1차선에서 저기 어떤 어르신이 걸어오셔가지고 제가 그래서 할 수 없이 차를 세웠더니 제 차에 타셨어요.
아, 타셨어요? 계속 112 떨어져가지고 그쪽에 할아버지 걸어오고 있다고.
네?
한 30m 앞에 이상한 하얀 색깔 물체가 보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비닐인 줄만 알았는데 갑자기 일어나더니 저쪽으로 계속 오는 거예요. 겁이 나가지고 이걸 도망가야 되나 아니면 내려서 맞서 싸워야 되나 별별 생각 다 했는데 이제 그분이 술을 드셔가지고 차를 못 찾으시는 것 같아요. 도로에 차들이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저쯤에 이제 내 차가 있겠거니 하고 나오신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다가 걸려 넘어지신 것 같아요.
좀 사람 형태의 좀 검은색 물체가 있어가지고 자세히 보니까 사람의 머리가 이렇게 확연히 보이더라고요.
아니, 어떤 사람이 지금 도로에 누워 있거든요. 지금 운전하고 가다가 깜짝 놀라가지고. 잠시만요.
경찰관 분이 접근을 했었을 때 사고를 당하신 건 아니고 좀 술이 취하셔가지고 바로 일으키셔가지고 차에다가 태우시는 것 같더라고요.
바지 두 개가 있는데 한 개를 집어가지고 가방 속에 넣더라고요. 뭐 스카프 갖고 들어갔는데 자기 그 검정 바지 입은 데다가 이렇게 집어 넣더라고요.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되죠. 욕심이 나면 그냥 안 입으면 되잖아요. 그 옷값 다 보상해주고요. 법대로 형사처벌 받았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깨우쳐야 돼요.
차 불난다, 차 불난다, 차 불난다, 불난다, 불난다. 차.
약 500m 앞 시속 70km 단속 구간입니다.
길가에 남성 두 분이 화재를 진압하는 거를 제가 목격을 해서 도와줘야겠다라는 마음에 차를 세워서 저도 시골길을 가다가 차의 엔진 쪽에서 불이 난 경험이 있거든요. 그때 지나가시던 분이 소화기를 빌려주셔서 그런 도움을 받은 생각이 나서 도와주게 되었습니다.